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학용어 stroke, 뇌졸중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제가 왜 뇌졸중이라고 중자를 강조했느냐 하면은요, 이것을 뇌졸중으로 잘못 이해하고 계실까 염려스럽기 때문이에요. 뇌졸중은 뇌의 상태가 졸, 죽어있는 상태예요. 뇌의 기능이 뇌자죠. 졸은 죽다는 뜻이에요. 죽어있는 중. 그래서 뇌의 기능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뇌졸중은 뭐라고요? 뇌의 기능이 죽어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출혈이 되면은 뇌출혈이 되어서 cerebral hemorrhage가 되고, 경색이 되면 뇌경색이 되어서 cerebral infarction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stroke라는 단어는 우리가 타격 혹은 또 한 방 맞다 뭐 이런 뜻도 되고, 또 운동 경기할 때 이렇게 치는 거 그것도 stroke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뇌졸중은 뭐라고요? Stroke. 이 뇌졸중을 앓고 건강하게 회복해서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분 중에 할리우드의 영화배우 샤론스톤이 있는데요. 그녀가 뇌졸중을 건강하게 견디고 회복해서 활동하는 걸 보면은 여러분들에게도 희망이 될 것 같아요. 뇌졸중은 뭐라고요? Stroke. 네, 감사합니다. Bye.